하트 이런 거 좀 제발 그리지 마세요. 저 서로 나이 합치면 90이 넘어가는데 지금. 자리 이거 만든 게 이재명 시장님 같습니까? 거북선 누가 만든 것 같습니까?
죄송합니다.
이순신 장군이 만든 것 같습니까? 천만에 거북선은 이순신 장군 부하들이 다 만들었습니다.
죄송합니다. 알겠습니다.
그리고 이 자리를 마련하신 분들은 여기 공사하신 분들이고 세금 낸 여러분들이지.
네네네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. 뭐 시장님 기분 나쁘면 이야기하세요. 고소하시든가 뭐. 하트 이런 거 좀 제발 그리지 마세요. 저 서로 나이 합치면 90이 넘어가는데 지금. 여러분, 공인이 누군 것 같습니까? 공인이 연예인인 것 같습니까? 유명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천만에 공인은 어떤 사람이냐? 국가의 세금을 받고 일하는 사람입니다. 이런 사람들, 월급 받고 일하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 함부로 놀면 안 돼요. 왜? 세금 받는 사람이니까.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함부로 밥 굶으면 안 돼요. 왜? 세금 받고 일해야 되니까. 그래서 국가의 세금, 즉 다시 말해서 공공이 내는 돈을 가지고 공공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공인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는 책임이 따릅니다. 우리 헌법의 기준에서, 우리 헌법의 기초에서, 우리 헌법 제7조에 공무원은 국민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나와서 아무리 여러분들한테 좋은 말을 해도 크게 박수 칠 필요가 없습니다. 왜? 자기 일 하는 거니까. 저 양복 누가 사준 것 같습니까? 저 넥타이 누가 사준 것 같아요? 저 배지 누가 달아준 것 같습니까? 그래서 쫄 필요가 없어. 왜? 공인은 뭐냐? 공인은 공무원이 되는 순간 국민에게 부여된 권리를 잠시 포기해도 좋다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영어로 뭐라 그러냐? Public servant입니다. 공공의 하인이다 이 말입니다.